결국에는 이 위에다가, 머신 위에다가 원두를 그냥 놓는 게 뭐 degassing을 더 시킨다, 막 가스를 날려보내려고요 이러는 게 아니라, 저희 공장의 옆면인데 지금은 겨울입니다. 바깥 온도 지금 이 도, 삼 도 정도 나오고 있고, 이거는 제가 하루 동안 어제 로스팅하고 오늘 바깥에다가 하루 종일 놔둬 본 거예요. 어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 원두 하나랑 저희 생두 보관실인데 냉동고에다가도 여러 가지 보관할 원두들, 이 원두를 냉동해 가지고 한번 내년에 테스트 해보고 싶다 이런 것도 보관을 하거든요. 이것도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하루 종일 냉동에 넣어둔 원두, 그리고 머신 위에 원두도 놨습니다. 사람들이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고 커피를 추출할 때 추출 온도가 중요하다, 일 도, 이 도, 막 구십삼 도로 할까 구십사 도로 할까 이런 거를 결정하는데, 제가 요즘 새롭게 꽂힌 게 있거든요. 그런 추출 온도도 중요한 거는 맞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원두 자체의 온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어쨌든 지금 총 세 가지입니다. 따뜻한 원두, 상온 자체의 온도가 되는 경우도 있겠고, 또 하나는 지금이 겨울이지만 바깥에 차가운 온도에서 계속 있었던 애들, 그리고 완전히 냉동에 있었던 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추출하고 비교를 해볼 건데, 저희들은 원두를 만들어서 납품을 보내잖아요, 다른 카페로. 근데 이제 그 카페에서 택배를 받았고 받자마자 쓰시는 분도 있겠고, 아니면은 누군가는 되게 뜨거운 데서 보관하는 경우도 있고, 겨울 같은 때는 꽁꽁 얼어붙은 원두를 금방 써야 될 때도 생겨요. 근데 제가 이제까지 커피 추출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원두의 온도가 달라지면 그라인딩이 달라지고 입자 알갱이들의 구성이 바뀌고 추출 속도가 바뀌면서 결국 맛이 다 흐트러집니다. 근데 그거를 요 근래에 새롭게 또 한번 느꼈는데, 제가 이번에 미토스 마이원이라는 그라인더를 샀어요. 이 그라인더는 여기 이 토출구 부분 있죠. 여기에 칼날이 이렇게 누워있고 원두가 쏟아지면은 그 사이를 통과해서 원두가 나오는 구조예요. 근데 이 은색 부분 여기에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 도로 할지 사십 도, 오십 도 할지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원두가 그라인딩 되는 그 길목을 내가 데워줘서 원두 추출이 잘 나올 수 있게 레디 상태를 시켜준다라는 건데, 이거를 새로 들여오고 어, 새로 왔으니까 막 추출하고 마셔봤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러던 중에 어? 그러고 보니까 온도 몇 도로 설정했더라 하고 찾아봤더니 오십 도였던 거예요. 그냥 내가 아는 상식은 그냥 상온상의 온도가 가장 좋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오십 도인 세팅으로 추출하니까 훨씬 더 맛있네? 어? 그러면 삼십 도로 낮춰볼까? 이러고서 블라인드 테스트까지 했었거든요. 저희의 약배전 원두이긴 했습니다. 라이트한 원두에서 훨씬 더 오십 도의 세팅이 맛있더라 였던 거죠. 그래서 옛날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원두 자체의 온도가 커피 맛에 미치는 영향, 이거를 오늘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온도에 따라서는 어떻게 추출되는지 이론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하나는 냉동되어 있는 원두고요, 하나는 머신 위에 따끈따끈한 상태예요. 얘는 지금 손난로 같고요, 얘는 진짜 차갑습니다. 봉투 자체도. 이거를 어떤 분이 엿으로 쉽게 비유를 해주신 걸 찾았었어요. 우리가 엿을 뜨거운 상태에서 이걸 끊으려고 하면은 엿이 쭉 늘어지면서 끊어지겠죠. 근데 반면에 엿이 차가워가지고 꽝꽝 얼은 상태예요. 이거를 따가닥 부시면은 그 미분 알갱이 같이 옆에 조각조각들이 나오는 거 보신 적이 있나요? 그러니까 원두도 뜨거운 상태에서 추출이 이루어지면은 젤리 같은 느낌 혹은 쭉 늘어나는 느낌처럼 미분이 덜 나오고 훨씬 더 알갱이들이 굵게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반면에 차가운 상태에서 그라인딩 되면은 미분이 많이 나오고 추출이 그만큼 느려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분쇄도 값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겠죠. 한번 해보죠. 뜨거운 원두는 계속 머신 위에다가 좀 올려놓고 냉동된 원두부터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도를 재보자. 냉동 상태였으니까 영하의 온도까지 이렇게 떨어집니다. 원두 사이사이의 온도. 분쇄도를 미리 좀 풀어놓자. 지금 메저 로버 S 기준으로 분쇄도 구 점 칠로 해보겠습니다. 그라인딩 됐을 때의 온도도 한번 재봅시다. 지금 이십 도. 오케이. 분쇄도를 원래 우리가 쓰는 것보다도 많이 풀었는데 시간초가 딱 맞게 나왔습니다. 삼십오 초로. 일단은 오케이. 이 정도 intense. 이제 냉동 원두를 좀 빼고 밖에 있었던 원두를 한번 맛을 볼게요. 밖에 있었던 원두는 제 목적은 그거예요. 우리가 원두를 포장해서 보낼 텐데 고객분들이 받으셨을 때 이 정도 맛이 나오겠구나, 아니면 바로 추출했을 때 이런 컨디션이 나오겠구나를 인지하기 위해서. 와, 지금 요 안에도 만져보는데 차가워요. 이게 예상은 했었지만 제가 느끼기에입니다. 이 냉동 원두를 추출하면은 제가 원래 알고 있던 그 맛의 강도나 컵 노트에서 느껴지는 캐릭터들이 막 발산을 하기보다는 약해요. 이 전체적으로 좀 톤이 어두워지는 건 아니지만 강도가 다운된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어제부터 계속 밖에 있었던 원두, 똑같은 저희 베스트셀러 인도 블렌딩이고, 음, 얘도 꽤 떨어지네. 내부에 들어온 지 좀 됐는데 한 시간이 되지는 않았어요. 거의 십오 도 선까지도 나오네요. 얘는 분쇄도는 한 칸 정도만 더 쪼여보죠. 분쇄 온도 아까랑 비슷한 환경에서 했고 아까보다는 높아요. 이십오 도쯤. 분쇄도를 한 칸 가늘게 했다 그랬잖아요. 시간초 삼십사 초, 아까랑 뭐 일 초 차이지만 거의 똑같이 나왔어요. 온도가 높아지면 분쇄도를 가늘게 가게 된다. 냉동이랑은 완전히 다른 뉘앙스를 띱니다. 딱 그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블렌딩 원두가 브라질, 콜롬비아, 인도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인도라는 요소가 좀 강한 캐릭터, 포인트를 나타내거든요. 근데 이제 온도가 낮았을 때는 걔가 많이 튀지가 않다가 온도가 한층 올라가니까 얘가 튀기 시작합니다. 인도가 갖고 있는 숭늉 같은 느낌, 보리차 계열의 맛이 확 향으로 느껴지는 거죠. 아예 뜨거운 것까지 바로 해봅시다. 어, 난로 핫팩이야, 핫팩. 그럼 이때쯤 이제 예상이 되지 않을까요? 원두가 뜨거워졌잖아요. 그러면 추출이 빨라지겠죠. 그러면 나는 분쇄도를 더 가늘게 이동해야 추출 레시피가 똑같겠죠. 두 칸 정도 가늘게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까까지 우리는 차가운 엿을 부러뜨린 거잖아요. 그라인딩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스락거리는 미분 가루들이 많이 나온 느낌이고, 지금 얘는 뜨거운 상태예요. 뜨거운 엿을 우리가 끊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쭉 늘어나는 젤리 같은 느낌? 그대로 그라인딩이 되는 거겠죠. 이 비유가 참 적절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해봅시다. 오, 삼십 도가 넘어가네. 삼십이 도보다도 더 올라갑니다. 그라인딩 된 온도 음, 삼십 도 넘게 올라가네요. 옛날에 바리스타 생활하다 보면 그런 거 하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portafilter 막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사람도 있어. 막 떨어뜨리면은 사장님 손만 아플 것 같은데 난 내가 사장이니까. 이게 플라시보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그라인딩 되는 소리가 왜 좀 다른 것 같지?
시간초 삼십칠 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분쇄도를 두 칸이나 쪼였는데 추출 레시피는 비슷해진 거죠. 맛은 음, 이걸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내가 쓰는 원두가 어떠한 온도를 만났을 때 어떤 맛이 튀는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인도 블렌딩 저희 오멜라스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데서도 세팅을 맞출 때 마찬가지지만 만약에 백 도의 물로 추출한다, 고온의 물로, 아니면은 포터필터에 오랫동안 원두가 담긴 채로 가만히 있다가 추출할 경우에 그 날카로운 인도 특유의 거친 쓴맛이 입에 굉장히 불편하게 남습니다. 지금 얘가 그 느낌이에요. 중강배전 혹은 강배전, 되게 강하게 볶은 원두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로스팅을 할 때 열을 쬐다가 일 차 팝이 터지고 타다닥탁탁 발현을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이 차 팝으로 다다다다다다 터지기 시작하는데, 제가 표현하는 건 이래요. 이 차 팝부터는 거의 이 원두에 대한 사형 선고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페셜티 커피를 강하게 볶기보단 약하게 볶아가지고 그 이미지를 더 잘 보려고 하는 것처럼 이 강배전한 원두들은 이 차 팝을 넘어서 콩이 발현에 발현을 못 견뎌가지고 타다닥 터진 결과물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안에는 긍정적인 요소들보다는 부정적인 요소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근데 이 부정적인 요소가 그래도 꽤 있는 강배전 콩의 온도가 높아짐으로써 부정적인 것들이 튀어버리는 경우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강배전 원두들은 추출 레시피를 다른 로스터리들을 보더라도 추출 온도를 그리 높게 설정하지를 않습니다. 핸드드립에서도 구십 도 혹은 뭐 팔십오 도 이렇게 추천이 들어가요. 에스프레소를 세팅할 때도 뭐 구십 도, 구십이 도, 지금 느끼는 것도 딱 그거예요. 냉동 원두에서는 아무래도 부정적인 애들이 많이 튀지는 않고 그냥 잔잔하게 나오는 느낌이고요. 온도가 너무 높은 환경에서 추출이 들어가니까 얘네들이 다소 날카롭게 쓰게 튀어요. 내친 김에 약배전 원두까지 좀 해봅시다. 일단은 저희 블렌딩 원두 중에 약배전 담당하는 원두인데 바깥에서 계속 있었던 애부터 해보죠. 아까보다는 다소 좀 밝죠? 색깔이. 분쇄도 잡고, 어우, 분쇄하자마자 향이 달콤, 향미, 사과의 느낌, 오렌지 시트러스도 있고, 바로 뜨거운 것까지 해볼게요. 어, 따끈따끈. 아, 이번에 이 밝은 블렌딩을 에티오피아를 바꿨어요. 근데 이 바뀐 에티오피아가 아, 이번에 너무 취향 저격이에요. 맛있어요. 아까랑 추출 레시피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시간초 완전 동일하게. 얘는 머신 위에 뜨겁게 되어 있었던 약배전.
어. 내가 봤을 때 이 샷이 베스트다, 오늘의. 진짜 맛있다. 처음에 제가 이거를 알게 됐을 때 진짜 쇼킹 했었거든요. 약배전 원두는 로스팅에서 좋은 성분을 많이 살려둔 상태에서 우리가 뺀 거잖아요. 온도가 낮은 것보다 온도가 높았을 때 오히려 그 긍정적인 요소들이 폭발적으로 더 나오는 느낌을 느꼈어요. 이게 만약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야 이거를 막 뒤집고 뭐도 바꾸고 해야 되겠지만, 저는 어쨌든 카페에서 실무적인 파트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만약에 원두를 받으시는 분들이 추출 온도뿐만 아니라 원두 빈 상태의 온도를 또 중요시 여겨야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나올 수 있는 맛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들여왔다던 이 미토스 그라인더도 저희가 약배전 원두를 여기를 오십 도로 세팅해 놓고 추출했을 때 훨씬 더 긍정적인 컵들이 많이 나왔고요. 근데 반면에 강배전 원두, 강한 원두들을 오십 도로 세팅했을 때는 그 쓴맛이 너무나도 튀어가지고 다 안 좋은 컵 같다고 지목을 했었습니다. 저희 직원들끼리. 결국에는 이 위에다가, 머신 위에다가 원두를 그냥 놓는 게 뭐 degassing을 더 시킨다, 막 가스를 날려보내려고요 이러는 게 아니라 이 빈 상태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빈 상태가 달라지는 거는 그라인딩이 되면서 입자의 구성이 바뀌고 추출이 더 빨리 나오게 되고 그 원두의 이미지가 좀 다크하고 안 좋은 쓴맛의 이미지들이 많은 원두냐 아니면 긍정적인 약배전 원두가 있는 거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추출을 할 때 혹은 제가 아침에 마시려고 핸드드립을 내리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게 스페셜티 원두고 약배전 커피야. 그럼 얘를 최대한 저는 많이 끌고 나오고 싶어요. 그럼 원두가 차가운 상태에서 추출을 하는 게 아니고 원두를 애초에 좀 따뜻한 레디 상태로 만들어 놓고 추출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제가 좋아하는 스페셜티 원두를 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어느 정도 따뜻해졌을 때 그라인딩을 하고 추출해서 높은 온도로 그걸로도 추출을 해서 먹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그거를 저희 직원들끼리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 스페셜티 약배전 원두를 높은 온도를 활용해서 내린 컵 하나랑 차갑게 낮은 온도의 개념으로 해서 내린 거랑 그걸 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의견이 좀 나뉩니다. 누군가는 높은 온도가 자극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하지만 저는 그게 되게 긍정적인 자극이었어요, 커피에서. 근데 그래도 이제 만장일치로 다 굽혀졌던 거는 이런 중강배전, 강배전 원두를 높은 온도를 활용해서 내렸을 때는 이제 다 안 좋다라고 그때는 만장일치가 됐어요. 내가 원두를 뜨거운 날 받을 때도 있을 테고 어떤 폭염의 날씨에 받을 때도 있을 테고 강추위 영하권 영하 십 도일 때 내가 원두를 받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추출을 할 때 그 빈의 온도가 어떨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실험 자료도 있어요. 어디 두리트레이딩이라는 회사에서 차가운 콜드 상태의 원두와 따뜻한 원두의 상태에서 그라인딩을 했을 때 입자 분포도를 봤더니 따뜻한 원두가 훨씬 더 균일한 포인트가 나오더라. 그래서 아까 뭐 엿이랑 좀 비유를 했었죠. 따뜻한 원두일수록 추출이 좀 빨라진다. 내가 내 사업장에서 사용하는 원두가 있다면 이 원두를 오늘 제가 한 것처럼 되게 차가울 때랑 따뜻할 때 아니면 상온의 온도였을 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맛을 찾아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포인트 하나가 더 있다면은 만약에 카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정함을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약배전 원두를 쓰는데 따뜻한 버전일 때가 맛있네? 라고 생각했다가 계속 따뜻한 원두로만 이거를 순환시킬 수가 없죠. 그 원두를 까서 넣기 전에 웬만하면 이 그라인더랑 같은 환경에 위치가 되어 있으면 좋겠죠. 한참 동안은. 예전에 다니면서는 그런 곳들도 좀 봤었어요. 원두 보관을 되게 뜨거운 창고에다가 하시는 케이스. 그러니까 원두 이제 꺼내야지 이러고서 그 뜨거운 거에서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넣었을 때 그 추출해서 상온으로 바뀌었을 때는 또 추출이 이제 지금 본 것처럼 분쇄도의 값이나 맛이 완전히 또 달라지겠죠. 이런 일정함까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